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제 본섭에 삼 점 오가 다시 열려가지고 여기에 오긴 왔는데 여기서 뭘 할 거냐면 별수호자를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이 덱 같은 경우는 워낙 좀 유명한 덱이어가지고 아마 다들 아실만한 그런 덱들인데, 이 판에는 삼 프리즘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다른 거 할까요? 이, 삼 번 둘 다 맛있는데? 신드라 가자. 이제 오코 삼성 이런 것들은 되게 좀 많이 보셨을 것 같아가지고 버리고, 자, 이런 거 사주시면 되고, 별수호자? 일단 넣어줘. 그 전에 오늘 주인공 신드라 잠깐 보여드리면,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계속 구체가 좀 증가가 되고, 이거를 별수호자를 활용해서 많이 굴려주는 게 가장 핵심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무조건 연운이요. 아리 좋고, 이러면 트페 같은 거 올려주면 되긴 하는데 앞에가 너무 비는 관계로 깔끔하고, 그러고 보니까 예전에 그것도 있었는데 별수호자 법사메카 그 각도 좀 봐볼까요? 일단 이자. 근데 아이템이 좀 별론데? 이게 예전에는 가갑이 좋았는데 요즘은 좀 별로여가지고 가고일이 맞긴 하거든요? 좀만 기다려볼까요? 여기는 저랑 똑같은 거 보는 사람인 것 같은데 벌써 인기가 좀 많나 이게? 삼 번? 그냥 이 번 먹고 다른 거 할까요? 살수! 제가 이거를 더 재밌게 사용하는 그런 방법을 알고 있긴 한데 이거 가. 내셔? 제가 볼 때 내셔도 되게 좋은 아이템이긴 한데, 아이고 늦었다. 앞에가 좀 부실해가지고 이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샤코 때문에 가급적이면 총검은 넣어야 돼요. 이제 설명 끝. 뒤집게. 오케이. 저 어차피 이거 아이템은 이따가 판도라 먹으면 돼가지고 자연스럽게 구별 수호자를 노려본다? 이게 다음 턴에 판도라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 게 이 판에는 전부 좀 프리즘이어가지고 지금 나왔던 것들이 좀 많아서 웬만하면 나올 거예요. 만들어 놓고, 그리고 만약에 구별 수호자가 되면 신드라는 무한 스킬 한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뭐 신드라뿐만 아니고 다른 애들도 전부 사실상 그냥 일 등 하라고 만든 거라고 보시면 돼요. 전부 무한 스킬로 좀 바뀌어가지고 버려주고, 어? 다재기 두 개? 복원 됐다. 여기서부터 시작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칠 렙까지는 가지고 이거 하나 넣자. 그리고 아리는 사거리가 좀 짧아가지고 앞에 놓는 것도 좋아요. 여기 신드라가 지금 겹쳤네요. 음, 좀 서운한구만. 이제 판도라 먹으면 돼요. 나왔고 바꿔주고.
니코는 더 이상 봐주지 않아.
원래는 여기서 삼성작을 하는 게 맞는데 그럴까요? 오히려 겹치기도 했고 지금 샤코랑 베인 이런 것들을 또 많이 빼줘가지고 그러자. 오케이, 이거 좋은데? 이 상태로 가자. 근데 사실 이러면 빅토르 하는 게 낫긴 하거든요? 빅토르가 잘 붙어가지고 그럴까? <laughs> 이 별수호자 빅토르는 마나가 되게 금방 차가지고 아니다, 그래도 신드라가 낫긴 하다. 지금 보시면 보법이 달라요. 어? 이걸 먹으면 극딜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전 송검 하나 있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 주의라 저건 안 줄게요. 오, 좋고. 그리고 얘는 가고일에 이온 한 개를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리를 여기다 놨기 때문에 지금처럼 잠입자가 와도 어 약간 복불복인 거죠. 무조건 신드라를 때리는 게 아니고 옆에 있는 아이를 좀 때릴 수 있다? 버리자. 그리고 여기서 뒤집개를 먹으면 되는데 당신 드실 거예요? 먹겠다, 안별이어가지고. 인정? 아, 갱플이라도 견제해야 돼. 아니 근데 죽으실 건데 그냥 가셨으면 안 되나? <laughs> 아, 죄송해요. 아, 잠깐. 이 또 별 플랭크가 나름 좀 별미이긴 한데 오바. 기본에 충실하자.
제가 필요한 곳이
나왔고 이거 창도장은 좀만 더 돌려볼게요. 혹시 좀 좋은 아이템이 나올지도 몰라가지고. 아, 근데 다음 턴에 무조건 삼성 찍어야 된다. 이제 이 덱은 니코 삼성, 신드라 삼성 안되면 되게 안 좋아가지고 무조건 가져야 돼요.
난 별을 수호할 거야. 제가 필요한 곳이 어디죠?
전투 시작! 난 별을 수호할 거야.
에헤이. 그렇지. 아리까지?
여기까지입니다. 진짜 귀여운 거 보여줄까?
오케이, 좋다. 그리고 갑옷 만들어. 아, 가, 아, 갑옷이 아니라 가갑 만들어.
별들이여,
원래 안 만들라 그랬는데 이러면은 그냥 static 하나를 빼야겠다. 원래 이온이 가장 무난한데 방금은 좀 위험했어가지고.
생명을 내리소서.
어? 이거 한번 넣어볼까? 아, 근데 이게 용발을 만들었으면 제가 이거를 넣었는데 가갑이어가지고 좀 있어볼게요. 그럼 이제 남은 건 푸른 파수꾼 만들어주면 되는 건데, 어라?
별들이여, 응답하소서.
오케이, 이건 좋고.
니코가 한 수 가르쳐줄게. 니코는 더 이상 봐주지 않아.
이건 용발을 만들고 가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왼쪽으로 가야겠다. 슬슬 갱플들이 좀 보여가지고
생명을 내리소서.
도망을 좀 가야 될 것 같아요. 깔끔했고, 이제 이 덱은 그러니까 정리하면 이 덱은 완성되면 강한데 완성되지 않으면 되게 약하다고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배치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샤코들이 오른쪽에 좀 많아가지고, 아, 여기 너무 무서운데? <laughs> 잠시만요. 그래도 일단 애쉬의 화살은 여기로 무조건 날아가고 얘네는 프리딜이긴 해요. 오케이. 치감과 막각이 없음에도 충분히 딜을 잘하고 있긴 합니다.
별들이여, 응답하소서.
좋다. 딜 좀 많이 나오고 아마 이번 턴 했으면 다 죽을 거예요. 애쉬한테 날아가고 깔끔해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static을 만든다? 인정. 막각은 있어야 돼가지고. 근데 이거 주문력도 엄청 높네요. 몰랐네. 막각해놓고 니코가 앞에서 살아만 있으면 나머지는 신드라가 잡아주면 돼요. 이제 구체가 계속 늘어나가지고. 오케이. 깔끔합니다.
수호생.
어? 맞다. 구별 신드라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가기 전에 그 뭐야, 뽀삐 하나는 좀 보고 가야 되는데 받아쓰지 말자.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그래도 이거는 시시기 가보겠습니다. 매잠. 매잠이 좀 상성이 안 좋긴 한데 총검을 믿고 좀 버텨볼게요.
별들이여 응답하소서.
좋다. 그래도 샤코가 좀 반대로 뛰어가지고. 그리고 기억났다. 이제 샤코를 잡기 좋은 상대가 이 니코. 니코가 좀 샤코를 잘 잡긴 해요. 그리고, 그리고 이번 상대는 여기인데 이겼다? 뭐야? 응? 에?
괴롭히는 걸 멈.
여기였구나. 여기가 아니고. 가보자. 구별. 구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니코가 한 수 가르쳐줄게.
설마 이거 뽀삐 하나 안 나와가지고 안 되는 그런 건 없겠죠? 믿을게요. 여기는 천상수호 애쉬. 저 덱 같은 경우도 예전에 되게 유명해가지고
수호생.
여덟 명 중에 여섯 명 그렇게 저걸 가서 제가 애쉬 일성으로 끝낸 영상이 하나 있는데 이 덱이 짱인가? 그리고 이거는 업하기 전에 뽀삐부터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필요한 곳이 어디죠?
<laughs> 나와줘 뽀삐 형.
내 곰인형 피버 못 봤어?
뽀삐 찾고 업해야겠는데 이거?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오, 진짜 안 나온다. 나 이번에 여기인데, 아니 이게,
난 조이야. 넌
네, 여러분들은 잠시 전투를 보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내 곰인형 피버 못 봤어?
어차피 무조건 이겨가지고. 이 천상검사 자야, 천상수호 애쉬 이런 애들은 단단한 걸 못 들어요. 아예. 아니 이게 장난은 나왔는데,
지금 기회는 없어.
아니 이 뽀삐 스노우볼이 이렇게 굴러간다고? 아니 서렌 치시면 어떡해요? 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예전에 굉장히 좀 유명했었던 신드라 니코덱을 알아봤습니다.